천지여 하늘이여 거룩하여라, 거룩하여라. 천지 우러러 대자연 하나 어우러진 민족이여, 태고 천고의 나라, 이슬 밟고 별빛 밟고 그 태초 두레 세상 빛으로 도와 덕을 이룬 백성이여, 해돋는 땅 동으로 동으로 온 세상, 태양의 빛 흰 빛을 섬기며 살아온 백성이여, 너의 이름은 천손이었노라. 천지의 자식이었노라. 저 거대한 히말라야 산맥 넘고 곤륜 산맥도 넘어 절망과 시련 속에 피어난 윤회의 꽃, 새벽 어둠 찢고 찬란한 아침 해로 솟는구나. 만겁의 목숨 바쳐 겨우 얻어진 만겁 뒤에 한 목숨인 것을 천손의 목숨 하나 얼마나 많은 죽음과 죽음이 이룬 찰나이더냐. 아, 거역할 수 없는 대천명 안고 장엄한 광명의 진리로 억겁의 시간을 깨운다. 찬란한 아침 햇빛에 금빛 날개로 나는 새여, 천손이여라, 천손이여라, 저 만년의 별빛 어디 갔느냐? 저 만년의 눈빛 어디 갔느냐? 몇천 년 슬픔 죽이고 기쁨도 죽이고 울음도 웃음도 죽여버린 욕된 세월, 천지의 죄인이었노라. 인류의 죄인이었노라. 민족의 죄인이었노라. 옛날 옛적 숙신이래 예맥이래 부여 고구려 발해 고려 조선의 비겁한 역사로 비롯된 36년의 굴욕이었노라. 50여 년 허리 잘린 썩은 역사, 빼앗긴 역사, 한의 역사여, 우리의 울음마저도 죄이구나. 죽은 넋으로도 다 할 수 없는 천둥 벌거숭이로 살아온 백성아, 산천초목에 손가락질 받는 부끄러움은 어찌할 것이며 외침과 전쟁, 폭정과 반란, 악질과 굶주림으로 죽어간 한에 가득 찬 이 비극의 어둠은 또 어찌하려 하는가. 삼천리 이 작은 반도에 원귀들의 아우성과 통곡이 흐르건만 몸서리로 진노하는, 넋소리로 진노하는 그 절규와 원한 안고 천지 지엄한 바다 만물의 어머니 앞에 엎드린 백성 그 누구던가. 백두 큰 산 봉우리에 올라서서 피눈물로 울었던 백성 그 누구였던가. 큰 세상 부여안고 살아가라 했건만 겨레와 세상을 위하여 진리를 위하여 살아가라 했건만 천년 십승지, 좋은 혈 찾고 좋은 터 찾아 조상뼈 눕히고 자식한테 시켰거늘 어찌 이 나라 이 백성 집집마다 이 모양 이 꼴이더냐. 천년 눈빛 흐리고 천년 기상 흩어져 천번이나 짓밟히고 다쳐버린 역사를 깨우치지 못하는구나. 천손이여, 너 이 땅이 어디인지 알고 왔으련만 너 이 민족 이 땅의 기쁨은 진정 온 세상이 한 덩어리 되는 기쁨이어야 하건만 너 만고풍상 다 맞고도 피울음으로 울어야 할 기쁨이어야 하건만 천지 근본을 버리고 하늘에 빌고 땅에 빌면서 비나리로 살아온 백성이구나. 도를 버리고 덕을 갖추지 못한 백성, 그래서 헐벗고 짓밟히며 살아온 백성, 나라가 기울어야 비로소 임자되는 백성 되어 만리 황진 속에 서 있구나. 그러나 질긴 백성이구나. 진리를 불태울 백성이구나. 하늘 아래 온 인류 다스려갈 백성이구나.